푸시가 돌리면 조절이 되거든요. 우측으로 돌리면 좀 덜 튀어나오는데, 그러면 이게 안 먹을 수 있어요. 한 번씩 푸시가 이게 왜 잘 안 되지? 그러면 얘부터 왼쪽으로 좀 돌려서 해보시면 잘 되죠? 이렇게 했을 때 문이 청이진다. 그러면 이것도 얘로 돌려서 맞추시면 된다. 아주 간단하죠? 네, 문이 정확하게 면이 맞으면서 살짝의 터치로 이렇게 열릴 수가 있다. 자, 터치를 같이 이렇게 했다. 못 열죠? <laughs> 열 수가 없죠? 네, 한쪽부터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푸시의 가장 단점은 가다가 어이구 이렇게 열려버리죠. 그래서 그게 약간 불편하지만 주방 가구에 보면 싱크대에 요즘 손잡이가 없기 때문에 여기 손잡이 들어간 것부터 푸시해서 그냥 벽처럼 보이는 게 훨씬 깔끔하지 않나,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봅니다. 여기에는 전부 이제 수납장이죠. 푸시로 해서 이렇게 깊이는 얼마 안 나오지만 잡다한 거 많이 넣을 수 있고, 이 정도 수납이면 꽤 많이 들어갈 거예요.